하나님이 왕이심을 보여줘요. 입니다. 어, 오늘 말씀 팔 절 한번 보시죠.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왕의 명의로 유다인에게 조서를 뜻대로 쓰고 왕의 반지로 인을 칠지어다. 왕의 이름을 쓰고 왕의 반지로 인친 조서는 누구든지 철회될 수 없음이니라 하였더라. 아멘. 자, 여기 조서라는 말은 무엇입니까? 그렇죠. 법과 같은 겁니다. 특별히 누가 내린 법입니까? 왕이 내린 법이죠. 네. 왕은 이렇게 조서를 내리면 법령이 돼요. 우리 친구가 말한 것처럼 이건 법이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철회. 철회는 무엇이죠? 취소. 취소할 수가 없다라는 뜻이에요. 어, 여기에는 왕의 반지가 있어요. 왕의 반지는 그냥 화려한 것이 아니라 도장처럼 여겨져서 꼭 빈츠 초콜릿 같은 <laughs> 촛농을 떨어뜨려서 도장을 딱 찍으면 저렇게 인봉이 됩니다. 그래서 저건 절대 철회할 수 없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에 왕의 이름, 왕의 반지, 인친 거 철회될 수 있어요, 없습니까? 없다라는 거예요. 어, 그렇게 이렇게 왕조차도 취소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그 명령 때문에 유다인들은 어떻게 됐죠? 말씀 주신 대로 한날 한시에 죽게 될 운명에 처해져 있었습니다. 왕의 총리격인 하만이 등극을 했는데 대궐문을 출입할 때마다 누구나가 절을 하는데 모르드개만큼은 절하지 않으니 저 한 사람 없애는 것보다 저 사람이 속한 민족 다 없애겠다라는 얼토당토않는 이 분노심에 의해서 한 민족이 몰살당하게 되었고, 그것이 왕의, 왕에게, 에, 왕의 이름으로 그것이 시행되게끔 되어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유대인을 죽이라는 그 명령이, 죽이라는 명령이 하만에 의해서 이 모르드개 민족 유다인들을 다 죽이라는 명령이 이제 한 날 한 날 그 바로 유다인들에 대한 이 말살 소식인 거죠. 자, 유다인의 말살 소식이 철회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철회될 수 없다라는 것이죠. 그럼 다 죽고 마는 거냐? 끝나는 거냐? 예, 그렇다면 얘기가 안 되겠죠. 드라마가 안 되겠죠. 어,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역전 드라마, 대반전의 드라마를 하나님 펼치시는데요. 어떻게 하실까요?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뭐 유다인들 죽이라는 명령 취소시키면 되잖아. 근데 그게 안 된대요. 어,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그걸 취소하는 것이 아니라 이 모르드개를 통해서 또 다른 조서, 새로운 조서를 내려서 유다 민족을 살리시려고 하시는 것이에요. 그 내용이 아까 말씀 주신 대로 십일 절이었죠. 십일 절에 보면 유다인들이 스스로를 방어할 수 있게 됐어요.
그리고 자기 민족을 치려는 세력들, 이거 전쟁입니다. 전쟁. 예, 전쟁이에요. 그래서 전쟁에서 응대할 수 있는 그 허락을 이제 새로운 조서와 명령을 통해서 어, 유다인들에게 허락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유다인들이 어, 방어권을 갖게 되고 자기의 생명을 보존할 수 있게 되어서 구원하게 반, 어, 구원할 수 있는 그런 조서를 어, 내리게 된 거예요. 그 조서 또한 어떻게 됩니까? 모르드개를 통해서 전국에 이제 퍼지게 예, 된 것이죠. 자, 그래서 오늘 말씀을 잘 살펴보면요, 두 개의 조서가 서로 충돌하고 있습니다. 어떤 조서입니까? 하만의 조서, 유다인을 죽이라 라는 조서와 모르드개의 조서, 유다인을 살려라는 조서가 어떻게 하고 있죠? 서로 충돌하고 있어요. 그 어떤 것도 취소된 적이 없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유다인을 죽이라는 명령도 철회될 수가 없고 유다인을 살리라는 명령도 철회될 수가 없는 이 상황을 어떻게 될 것이냐. 여러분, 모순 아닙니까? 이 모순적인 일들이 어떻게 구원으로 펼쳐지고 있습니까? 유다인을 죽이라는 그 명령에 대해서 유다인 스스로가 자기를 보호함을 통해서 살리는 조서가 새롭게 내림을 통해서 그 전의 조서도 살아있지만 그 이후의 조서도 효력이 발생됨을 통해서 결과적으로 뭘 얻죠? 유다인들이 구원을 얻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놀라운 모순적인 상황이요, 저와 여러분들에게 임한 줄로 믿습니다. 어, 다시 말하면 우리도 철회될 수 없는 상황과, 그런데 철회될 수 없는 상황에서 철회될 수 없는 놀라운 구원이 우리에게 왔다는 사실이에요. 어떻게 해요? 자, 우리 역시도요, 유다인들처럼 결코 철회되지 않는 죽음의 조서를 받은 사람들입니다. 저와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내가 지은 죄 때문에 결코 철회되지 않는 죽음의 조서를 받았는데요. 그 죽음의 조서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시작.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자, 사람은 누구나 어떻게 돼요? 죽어요. 이게 정해진 겁니다. 철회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철회될 수 없어요. 근데 죽음이 끝이 아니래요. 그게 뭐가 있다? 그 죽음 이후에 뭐가 있답니까? 심판이 있대요. 이 심판이 있다라는 거 철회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철회되지 않아요. 누구나 죽듯이 누구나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돼 있는 건 결코 철회될 수 없는 현실인 거예요. 왜요? 내가 죄인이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그럼 착하게 살면 됩니까? 아니요. 성경은요, 우리를 철저하게 절망시킵니다. 이렇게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하나님의 영광은 천국이거든요. 구원이거든요. 근데 모든 사람, 여기 한 사람도 빠짐이 없는 모든 사람, 이 설교하고 있는 저조차도 다 죄인이래요. 죄를 범했으면 뭐 받는다? 죽게 되고 심판받는데요. 이게 바로 철회될 수 없는 우리에게 내려주신 죽음의 조서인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도 그렇게 철회되지 않는 이 죽음의 조서를 받고서 다 죽을 거냐? 끝납니까? 끝나지 않아요. 바로 하나님께서 새로운 명령 조서를 내려서 유다인을 구하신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들 위한 살리는 조서가 도착했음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살리는 조서가 온 거예요. 그 살리는 조서에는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그러면 그렇죠. 우리가 하나님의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때문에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된다는 살리는 조서가 여러분 한 분 한 분에게 우리에게 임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결코 철회됩니까, 안 됩니까? 철회됩니까, 안 됩니까? 철회 안 됩니다. 우리가의 죄 때문에 죽음이라는 것도 철회되지 않듯이 우리를 예수의 피값 주고 살리는 조서도 결코 철회되지 않는다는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또 읽겠습니다. 이런 조서는 성경의 전체의 주제입니다. 시작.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아멘. 아까 죽음의 조서엔 우리의 죄 때문에 심판받는 게 철회될 수 없다고 했는데 그것도 효력이 있지만 진짜 그것을 덮는 새로운 그 살리는 효력은 뭡니까? 심판에 이르지 않는데요. 누가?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어떻게 한다고요? 이미 얻은 줄로 믿습니다. 심판에 이르지 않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음을 우리는 결코 철회되지 않는 믿음으로 우리는 확신할 수 있게 됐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철회되지 않으려면 뭘 찍어야 된다고 그랬죠? 내 도장? 아니죠. 왕의 도장과 왕의 이름이 쓰여져야 된다고 그랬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내린 이 생명의 조서가 절대 철회되지 않는다는 걸 어떻게 믿을 수 있습니까? 하나님도 도장을 쾅 찍으셨기 때문이에요. 그 도장은 언제 찍혀졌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는 그 순간에 하나님의 도장이 찍혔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수의 생명값으로 십자가로 도장 찍으셨다면 이 구원의 조서는 철회됩니까, 안 됩니까? 철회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왜 우리는 내가 예수를 믿는가 아닌가, 믿고 있는 건가, 왜 우리는 의심하고 있는 것입니까? 우리는 때는 우리가 실수하고 넘어졌다 할지라도 하나님에 대한 의심까지 나아가서 하나님 날 정말 구원하신 게 맞을까 하는 구원에 대한 불안까지 왜 가는 것입니까? 여러분, 우리의 감정과 상황과 상관없이 여러분 예수를 믿으십니까? 믿으신다면 구원, 절대 철회되는 구원을 또 확신하시기를 바랍니다. 왜? 예수의 십자가로 인치셨기 때문인 거예요.
여러분, 이처럼 결코 철회되지 않는 죽음의 조서를 받고 죄와 심판으로 죽을 날을 기다리던 저와 우리 모두에게 예수의 인장반지를 하나님은 십자가에서 찍으셔서 결코 철회되지 않는 구원의 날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께 모든 감사와 찬송과 영광 올려드립니다. 할렐루야. 우리 박수하겠습니다. 아멘. 우리가 다른 그 무엇보다 이 구원받는 그 사실 때문에 이렇게 박수할 수 있는가? 여러분, 이를 통해 예수님을 내어주기까지 하신다면 또 하나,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 절대 철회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은 결코 철회될 수 없는 겁니다. 하나님의 철회되지 않는 사랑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끊을 수 있대요? 없대요? 철회될 수 있어요? 없어요? 없다는 사실입니다. 예, 여러분 그랬습니다. 그 어떤 깊음, 권세, 어떤 어떤 능력, 어떤 것도 하나님과 우리의 사랑을 절대 끊을 수 없대요. 이것은 오늘 말씀에 의하면 절대 철회될 수 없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 세상 살 때 죽음과 같은 조서처럼 철회될 수 없는 상황과 현실을 다 살아요. 내가 좀 상황을 바꿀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바꾸십니까? 내가 이 철회하고 싶은 상황을 좀 철회하고 싶은데 안 되는 상황이 얼마나 많습니까? 때로는 후회가 있고 자책감이 있고 때로는 두려움이 있고, 이 상황을 절대 취소할 수 없어요. 철회될 수 없는 상황에 직면했습니다. 누구처럼? 유대인들처럼. 죽음 같은 고민과 죽음 같은 두려움과 죽음 같은 그 외로움과 고독 속에서 이 철회될 수 없는 상황을 나도 어찌할 수 없어서 그런 현실을 살아요. 하지만 믿으시길 바랍니다. 철회할 수 없는 눈물의 상황에서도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사랑은 절대 철회되지 않는다는 걸 굳게 믿고 일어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게 우리를 일으키는 힘이에요. 오직 사람도 아닙니다. 어떤 능력도 아닙니다. 오직 어떤 권세도 아닙니다. 이 철회될 수 없는 상황에서 절대 사랑을 거두지 않고 포기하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이 날 붙잡고 계시다는 그 한 가지 때문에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거기서 소망을 붙잡고 일어날 수 있는 거예요. 결코 취소할 수 없는 어떤 현실의 자책과 비난 속에 있나요? 철회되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이 나를 붙드시기 때문에 오늘 유대인들처럼 상황은 역전될 줄 믿습니다. 우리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역전하신 하나님, 역전하신 하나님, 누구에게요? 철회되지 않는 사랑을 믿는 자에게.
오늘 성경학교 세 번째 메시지, 하나님의 왕되심을 보여주는 삶을 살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나님의 왕되심을 보여주며 살겠습니까? 선한 행실로겠습니까? 도덕적으로 사시겠습니까? 한계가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하나님의 왕되심을 보여주는 것은 바로 나에게 보내진 그 두 가지 조서를 보여주시길 바랍니다. 나야말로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결코 철회되지 않는 죽음의 조서, 심판의 조서의 자, 당사자였다는 걸 여러분 다른 사람에게 보여주십시오. 내가 그런 사람이었다고. 그리고 이제 또 하나의 조서를 보여주십시오. 예수님의 십자가의 인장반지가 찍힌 조서 때문에 내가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긴 존재가 되었고 심판에서 구원으로 옮겨졌다는 결코 철회되지 않는 생명의 조서를 여러분 보여주시길 바랍니다. 그 구원을 보여주세요. 또한 생활 속에서 왕 되신 하나님을 보여주십시오. 결코 철회되지 않는 고통의 현실을 너도 살고 나도 살고 믿으나 안 믿으나 똑같이 철회되지 않는 현실을 똑같이 살지만 결코 철회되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이 나를 붙잡고 계시다는 그 사랑 충만한 모습과 표정과 인격과 태도가 보여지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영광 받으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나는 그래서 항상 기뻐할 수 있어요. 항상 기도할 수 있습니다. 항상 감사할 수 있다고 그들에게 왕이신 하나님의 주권을 보여주시기를 축복합니다. 말씀 정리합니다. 철회되지 않은 죽음의 조서를 받았던 나에게 철회되지 않은 구원의 조서를 보내주신 왕 되신 하나님의 그 철회하지 않는 사랑이 늘 나의 생활과 인생을 통해서 나타나고 증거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우리가 성경학교를 통해서 에스더의 이야기를 살펴보았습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한 번도 안 나오는데 하나님의 왕되심의 주권이 여실히 나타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나 교회 다녀요, 예수 믿어요 담대하게 말하고 싶지만 그러지 못할 때도 많은데요. 그러나 그들이 향기로 알기 원합니다. 당신을 보면 당신의 삶을 인도하는 어떤 분이 느껴진다는 그 고백들이, 그 어떤 영향력들이, 그 선한 영향력들이 그들의 먼저 보여지는 역사가 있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누가 왕이십니까? 내 삶에 나를 다스리고 나를 주도하는 가는 건 내가 왕입니까? 하나님이 따라오는 분입니까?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의 왕이십니다. 내가 따라가는 존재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현실을 직시합시다. 우리는 죽음의 조서를 받고 죽을 날을 기다리던 사람이었다는 걸 여러분 인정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죄인임을 우리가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돌아서면, 아니 생각 이 순간조차도 우리의 죄성들은 죄를 짓게 만들고 가만히 있으면 죄의 방향으로 흘러갈 수밖에 없는 그 기울어진 운동장 같은 그 쇠구슬 같은 흘러가는 우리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 용서해 주십시오. 우리는 죽음의 조서를 이미 받은 사람들, 그건 여전히 철회되지 않는 상황 속에 있다라는 것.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의 십자가로 인장반지 찍어 생명의 조서를 내게 주신 놀라운 구원의 조서 때문에 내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여러분, 그 천국과 지옥, 그 지옥과 천국의 그 극과 극을 실감하면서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생명의 조서를 주신 주님 찬양합니다. 예수 십자가 인장만이 찍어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구원을 찬양하며 감사하며 우리 주여 한번 외치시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 할렐루야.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죽음의 조서를 받고 죽을 수밖에 없는 이 죄인에게 아버지 예수 십자가를 보내주시어서 우리로 살리시고 다시 아버지 살릴 수 있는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옥에서 천국으로, 사망에서 생명으로 아버지 우리가 진노의 자녀에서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로 변화시켜 주신 놀라운 사랑이 나여 감사합니다. 우리는 살았습니다. 우리는 구원받았습니다. 결코 철회되지 않는 놀라운 사랑이 나여 감사합니다. 이 모든 순간 아버지 철회되지 않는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철회되는 놀라운 사랑이 나 이겨내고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구원의 감격 가운데, 구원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을 찬양하며 나아가는 아버지 우리의 성도의 삶, 능력의 삶이 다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한 가지 더 위해 기도합시다. 여러분, 어떤 기도 제목 가지고 오셨습니까? 예배 오기 전에 어떤 철회될 수 없는 상황과 철회될 수 없는 고통과 철회될 수 없고 취소할 수 없는 어떤 자책과 비난과 그런 고통의 현실 가운데 여러분 어떻게 오셨습니까? 그러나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향한 사랑은 결코 철회되지 않는다. 그 어떤 것도 너와 나의 사랑을 끊을 수 없다라고 예수 십자가를 우리에게 보여주시며 우리에게 하나님을 확증하시고 말씀하심을 믿습니다. 여러분, 어떤 소리를 더 듣겠습니까? 철회되지 않는 상황과 현실의 눈물의 소리를 크게 듣겠습니까? 예수 십자가에서 울려 퍼지는 철회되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을 크게 듣겠습니까? 그 사랑이 나에 내가 일어나겠습니다. 그 사랑이 나에 내가 다시 소망을 갖겠습니다. 우리 소망을 가지면서 우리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 철회되지 않는 이 현실 속에서 아버지 우리는 두려워하고 우리는 눈물 흘리며 우리는 고통 중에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취소할 수 없어, 바꿀 수 없어, 상황을 내 마음대로 주도할 수 없어. 아버지, 우리는 그렇게 연약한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나 주도할 수 없기에 주도하신 하나님께 이제 왕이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이 시간 나아갑니다. 그 철회되지 않는 놀라운 사랑이 나여 우리가 담대함을 일어나게 도와주시옵기를 주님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철회되지 않아도 철회되지 않는 놀라운 사랑이 아버지를 붙잡고 계시니 그 끊을 수 없는 사랑을 찬양합니다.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영원한 그 사랑, 영원한 그 사랑 예수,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그렇게 철회되지 않는 심판 가운데 있었습니다. 내 죄 때문에 우리는 누구나 죽고 누구나 심판 가운데 놓여져 있는 사람에 나도 예외가 없었음을 고백합니다. 그 유다인들처럼 나도 죽음의 조서를 받고 그렇게 낙심 가운데 있던 나에게 이제 예수 십자가의 생명으로 인치시고 도장 찍고 찍으시고 주님의 이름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내게 보내시어 이제 살리는 조서를 내게 허락하신 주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그를 믿는 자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긴 줄로 믿습니다. 그를 믿는 자는 지옥에서 천국으로 옮긴 줄로 믿습니다. 그를 믿는 자는 진노의 자녀에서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가 된 줄로 믿습니다. 예수의 십자가로 인장만지 찍으셨사오니 결코 철회될 수 없는 구원을 우리가 굳건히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내가 오락가락하는 감정이 아니라, 오락가락하는 믿음, 내 믿음이 아니라 신실하게 붙잡고 계시는 그 사랑의 하나님의 그 믿음을 붙잡고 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는 철회될 수 없는 상황을 살아갑니다. 내가 바꾸고 싶지만, 내가 주도하고 싶지만 아무것도 되지 않았습니다. 일터나 상황이나 관계나 가족이나 그 내 모든 개인적인 문제까지 나, 내가 주도할 수 있는, 주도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주도하신 하나님께 이 모든 것을 맡깁니다. 주도하시는 분이 오직 하나님이시요 그분이 나의 왕이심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왕이신 하나님, 이제 철회될 수 없는 이 현실 속에서 날 향한 그 어떤 것도 끊을 수 없는 철회될 수 없는 사랑이 우리를 굳건히 붙잡아 주시옵소서. 그 사랑 때문에 일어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 사랑 때문에 다시 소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사랑 때문에 항상 기뻐하고 감사가 끊이지 않도록 아버지 우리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